안녕하세요. 오늘의 할 게임은 지오메트리 대시라는 게임입니다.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그건 제가 모비즌을 지웠어요. 음, 저 이거 해봤긴 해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 백이고 여기 저거 육십오, 요거 오십인데 요걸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옥 단계. 뭐야, P O M E R 딘. 잘하죠? 못하는 사람 손. 못하는 사람은 댓글에 그냥 못손이라 적으면 됩니다. 못손. 그렇게 적으면 제가 못하는 거고, 잘손 이렇게 말하면 제가 잘하는 걸로 치겠습니다. 뻔. 아, 나 옛날에 많이 했는데 여섯 살 때. 지금 아홉 살이다. 아이, 왜 그럼 삼 년 됐잖아. 나 아홉 살인데. 딴딴. 어, 소리 너무 큰데. 오야! 죽을 뻔했구요. 이제부터 어려운 부분 나옵니다. 잘 보세요. 방금 그, 방금 그거 나, 이, 아, 아이, 개빡쳐. 아니, 오랜만에 첫 방송인데 이렇게 빡치나? 젠장이 나오네. 제가 왜 삼 단계부터 하냐면요. 제가 왜 일, 이 단계 안 하고 왜 삼 단계부터 하나요? 그러면은 제가 이유는 일 단계, 이 단계 너무 부금이. 제가 삼 단계 부금 좋아해서 삼 단계 하는 겁니다. <coughs> 개빡쳐. 어! 아, 뭐야, 클릭 왜 이렇게 안 돼? 고물. 고물딱지, 코딱지. 응? 뜬, 뜬, 뚜르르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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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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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야, 죽을 뻔했고, 이어. 너무 잘하죠? 오랜만에, 오랜만에 했는데 잘, 잘해야 돼. 광고. 아, 뭐야. 이거,
대체 뭐 하는 데야? 여긴 적기.
이거 스키, 이거 스킵하고 싶은데. 스킵이 안 되네. 아, 뭐야. 아, 뭐야. 내 폰 어떻게, 내가 무슨 게임 하고 있는지 공개됐잖아. 아, 마이. 아, 또 타워 가지 말라고. 아, 내 폰 뭐 고물도 아니고. 아, 뭐야, 나 배터리까지. 아, 에라이. 다시 하겠습니다. 방금 그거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아, 아 뭐냐고.
잘하죠? 아, 너무 잘해요. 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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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 인정이 많다. 다 내가 한 거다. 그 후 지옴의 짐의 고수가 된 사람은 바로 나고, 핵고수 된 사람은 단 사람, 핵초보 된 사람은 내 옆방 내 친구. 아, 여러분 빡칩니다. 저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. 뿅! 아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끄더라?